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한 소비를 책임지는 영부자티비 진행자입니다. 슬슬 찬바람이 불어오고 아침마다 얼어붙는 사무실이나 으슬으슬한 우리 집 때문에 난방 고민 나누셨죠? 아, 따뜻한 바람 좀 바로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의 그 간절한 소원을 한 방에 해결해줄 마법 같은 녀석을 데려왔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신일 PTC히터 가정용 난방기 미니 저전력 사무실 온풍기. 이름이 좀 길죠? <laughs> 하지만 이름만큼이나 알찬 매력으로 똘똘 뭉친 제품이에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신일 PTC히터가 우리에게 어떤 따뜻함을 선물해줄지 핵심 기능부터 살펴볼까요? 이 제품 제가 딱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켜자마자 삼 초 만에 쏟아지는 뜨거운 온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꽁꽁한 손으로 전원 버튼을 딱 누르자마자 일 초, 이 초, 삼 초. 와우! 예열 시간 따위는 사치라는 듯 바로 훈훈한 바람이 훅 하고 쏟아져 나와요. 이게 바로 최첨단 PTC 히터 방식인데요. 고효율 발열 기술이라 그런지 정말 다르더라고요. 추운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잠깐 화장실 다녀왔는데 자리에 앉자마자 손발이 시리다. 그럴 때 이거 딱 켜면 바로 몸이 녹아내립니다. 이 쾌속 발열 기능, 리뷰에서도 이게 제일 좋다는 평이 압도적이었어요. 물론 아무리 빨리 따뜻해진다고 해도 안전이 빠지면 섭섭하죠. 신일은 역시 신일입니다. 무려 삼 중 안전장치에 전도 안전장치, 과열 방지, 기울기 감지까지 아이들이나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가정에서도 혹은 잠결에 혹시나 제품을 건드릴까 걱정되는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만약 제품이 넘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니 불꽃이나 화재 걱정은 덜어두셔도 좋습니다. 게다가 스마트 터치 패널을 물론 컴팩트한 리모컨까지 제공되어 추운데 굳이 몸 일으켜서 버튼 누를 필요 없이 소파나 침대 위에서 편안하게 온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최대 십이 시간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잠들기 전에 틀어놓고 숙면을 취하거나 퇴근 시간 맞춰 켜지도록 예약해두는 등 스마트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삼 점 삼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는 또 어떻고요. 거실에서 쓰다가 공부방으로 다시 침실로 옮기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답니다. 국내 대표 계절 가전 브랜드 신일의 믿음직한 품질과 일 년 무상 에이에스는 덤이고요. 하지만 이쯤에서 제가 솔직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제품 이름에 붙은 미니 저전력이라는 키워드인데요. 이 제품의 실제 소비 전력은 삼 킬로와트, 즉 삼천 와트입니다. 미니나 저전력이라는 단어와는 조금 다르게 느껴질 수 있죠. 이건 사실 마케팅적인 표현으로 볼 수 있어요. 강력한 PTC 히터로 삼 초 만에 공간을 후끈하게 데우려면 이 정도 출력은 필요하거든요. 즉 작은 공간을 강력하게 빠르게 데우는데 최적화된 고성능 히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장점은 확실한 발열 성능이지만 단점이라면 장시간 사용 시 전기요금 부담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따라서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이 부분을 꼭 미리 인지하시고 메인 난방은 보조 난방으로 짧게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점 명심해주세요. 그렇다면 이 신일 PTC히터 어떤 분들에게 가장 좋을까요? 첫째, 사무실 내 개인 공간이 너무 추워서 손발이 시린 직장인 분들, 책상 밑에 두고 사용하면 삼 초 만에 발끝까지 훈훈함이 밀려올 겁니다. 동료들에게 따뜻한 기운이 민폐가 되지 않는 선에서 나만의 포근한 공간을 만들 수 있어요. 둘째, 작은 방, 서재, 드레스룸 등 특정 공간만 빠르게 데우고 싶은 분들, 넓은 거실 전체를 난방하기엔 좀 무리일 수 있지만 좁은 공간의 한기를 잡는 데는 정말 탁월합니다. 셋째, 추위를 많이 타서 난방 효율을 높이고 싶은 분들, 메인 난방을 약하게 하고 이 온풍기를 보조적으로 활용하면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공간 온도를 높일 수 있어요. 넷째, 빠른 배송을 원하시는 분들, 판매처인 요요펌프가 열한 시까지 결제하실 당일 출고를 약속하니 급하게 필요할 때도 안심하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가격 정보도 한번 확인해볼까요? 이 제품 정가는 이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솔직히 좀 부담스럽죠? 그런데 지금 무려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이십일만 구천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혹시 네이버 멤버십에 가입되어 있다면 추가로 사천구백 원 쿠폰까지 적용해서 최종적으로 이십일만 사천백 원에 득템하실 수 있어요. 거의 칠만 원 가까이 할인받는 셈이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게다가 씨제이 대한통운으로 무료 배송까지 해주니 배송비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아, 제주도 및 도서산간 지역은 추가 배송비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 가격에 신일 브랜드의 쾌속 발열 온풍기를 손에 넣는다면 올겨울 추위는 잊으셔도 좋을 겁니다. 자, 이제 최종적으로 이 신일 PTC히터 여러분께 구매 추천을 해도 될까요? 제 대답은 네, 조건부로 적극 추천합니다. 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 몇 초 만에 체감되는 강력한 온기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뛰어난 안전 기능을 중시하며 작은 공간이나 개인 공간을 빠르게 데울 보조 난방기기를 찾고 계시다면 이 신일 PTC히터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 저전력이라는 표기보다는 삼 킬로와트라는 실제 소비 전력을 충분히 인지하시고 사용시간을 조절하며 현명하게 사용하실 의향만 있다면 말이죠. 따뜻함과 안전 그리고 편리함을 모두 잡은 이 제품, 지금 같은 할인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면 올겨울 여러분의 삶의 질이 확 달라질 겁니다. 추위에 움츠러들었던 지난 날은 이제 안녕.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신일 PTC히터로 올겨울은 그 누구보다 따뜻하고 포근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최저가 구매 링크를 남겨둘 테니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따뜻함을 경험해보세요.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영부자티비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위한 꿀팁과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영부자티비의 진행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